주택과 상업용 건물 등 실내 공간의 공기질 개선을 위해 공기청정기 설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세먼지를 포함한 강화된 공기질 관리를 위해 공기청정기뿐 아니라 외부 공기를 활용한 환기청정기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서강대학교 정시영 교수 연구팀과 IoT 관련 소프트웨어 공급업체인 시대의 영웅은 산학협력을 통해 공기질 측정기와 환기청정기를 연동해 공기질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환기 설비를 가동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시대의 영웅은 정시영 교수 연구팀의 미세먼지 측정 기술을 이전받아 공조기기를 제어하기 위한 전용기기 에어컨트롤을 개발했습니다. 이후 공기질과 관련된 다양한 외부 정보를 수집하고 기계학습을 통해 최적의 운영 알고리즘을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설계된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최적의 공기질과 에너지 효율을 고려한 사물 인터넷 기반 환기청정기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개발된 기술을 활용하면 실내 공기질 개선을 자동으로 수행할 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에너지의 낭비도 줄일 수 있어 기기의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가정을 비롯해 다중이용시설 등에서 더욱 정밀한 공기질 측정이 가능하며 자동화된 스마트 공기질 관리 시스템으로 쾌적하고 안심한 실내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연구 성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산학협력이 필요한 기업은 아래의 연락처로 협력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